내일 약혼식이죠, 천쌤. 준비는 잘 되고 있어요? 뭐 도와줄 건 없어요?
마음만 받죠. 아, 4502호 집 팔렸어요.
어? 진짜요? 그럼 이제 나도 이웃사촌이 생기는 건가요? 어떤 사람이래요? 오윤희가 아무리 무죄 났다고 해도 좀 찜찜한 집인데 모르고 샀나?
주 회장님이 소개받았대요. 미국의 바이오 회사 대표라던데요.
그러면 저기 미국 사람이에요? 아니면 저기 교포?
한국 사람이래요. 회사 이름은 존 바이오라고.
어머머 세상에, 전바이오요?
해펠 집값 또 오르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시죠.
그럴까? 제가 내일 약혼식이라 정신이 없네요. 수고하셨어요, 기자님들.
데뷔 20주년 공연이라 많이 긴장하신 모양이에요. 음이탈도 나시고.
목이 좀 건조했나 봐요. 기사화하지 않으실 거죠?
당연하죠.
또 이상한 기사 쓰기만 해봐. 다시 해보자. 거기부터.
지금 상태론 high F는 불가능합니다. 그만 들어가시죠. 내일 약혼식이잖아요.
약혼식보다 중요한 게 공연이야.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공연인 거 알잖아.
인사해요. 내 와이프 오윤희.
응? 오랜만이에요. 약혼 축하해, 서진아.
난 내 약혼식에 널 초대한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오해하지 마. 호텔에 잠깐 볼 일이 있어서 온 거야. 근데 두 사람 해필 살 때부터 만났던 건 아니죠?
아, 그럴 리가요. 전 그런 짓 안 합니다. 미국에서 만났어요. 우연히.
하 박사, 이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은데. 오늘같이 좋은 날 일부러 난장판 만들려고 온 거죠 지금?
지나가다가 진짜 우연히 들린 것뿐입니다. 뭐 방해가 됐다면 미안합니다. 다음에 보죠.
너한텐 70억 위자료도 과분하다고 생각했는데 뭘 더 뜯어내려고 어울리지도 않는 명품에 헬기까지 타고 나타나서 개폼을 잡는데 한 번만 더 내 눈앞에서 얼짱되면 그때는.
아, 갈까?
진작 물고기 밥이 됐어야 될 놈이 왜 아직까지 살아있어.
분명히 처치했다고 했는데.
머저리 같은 새끼. 하윤철, 오윤희 진짜 결혼한 건지 알아봐. 지난 3개월간 오윤희 행적도 낱낱이 보고하고.
천쌤, 네. 4502호에 새로 이사 온 사람이 글쎄 오윤이에요. 하 박사님이랑 오윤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거긴 다시 통화하죠. 오윤희가 돌아왔어.
뭐?
헤라팰리스로.
그게 무슨 소리야?
4502호를 산 사람이 하윤철이라고!
하윤철? 그 자식이 어떻게 헤라펠... 설마 존바이오? 말도 안 돼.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왜 확인도 안 해봤어? 대체 뭘 알아보고 입주 승인을 한 거야?
법인 명의로 계약했으면 내가 알 도리가 없잖아.
내가 해펠에서 오윤희를 어떻게 쫓아냈는데, 내 눈앞에서 사라지게 하려고 무슨 짓까지 했는데! 근데 다시 돌아왔어.
오윤희가 나타난들 뭘 할 수 있겠어. 집도 재산도 전부 다 압류했는데. 말만 무죄지 살인자 딱지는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다고.
존 바이오 대표라잖아, 하윤철이! 오윤희가 그 하윤철 와이프라고! 내가 오윤희를 너무 쉽게 생각했어. 가봐야겠어.
아유 진짜.
엄마. 안 잤어? 3시도 넘었는데.
어, 공부할 게 좀 남아서. 언제 왔어? 여행은?
너 걱정돼서 그냥 왔어.
오랜만에 여행인데 아저씨랑 재밌게 놀다 오지. 아, 목이 조금 따끔해서 감기 올까 봐 입었어.
프로폴리스랑 비타민 잊지 말고 챙겨 먹어.
응.
그동안 아빠하고 연락 안 했어?
전화고 메일이고 엄마가 다 차단했잖아. 엄마는 알고 있었어? 아빠가 베로나 엄마랑 결혼한 거.
아니, 전혀 몰랐어. 너도 이제 확실히 알았지? 너한테 조금도 도움이 안 되는 게 네 아빠라는 사람이야.
내 인생에서 아빠라는 사람 이미 지웠어. 나한텐 엄마밖에 없어. 나 공부 더 하다 잘게. 쉬어, 엄마.
무리하지 말고.
응. 얼른 뒷문으로 나가.
어떻게 된 건지 설명해. 네가 왜 여기 있어? 굳이 이 집으로 다시 들어오는 이유가 뭐야?
내가 뭐 못 올 때라도 왔어. 여긴 내가 살던 집이고 처음 여기 이사 왔을 때 정말 좋았거든.
펜트하우스에서 누가 죽었는지 잊었어? 매일 밤 악몽을 꿔도 시원찮을 판에 여기서 살겠다고. 수갑 채워져 끌려가던 네 모습 기억하는 주민들 많아. 그 사람들한테 아직 넌!
너도 살고 있잖아. 그래서 용기 냈어.
뭐?
남의 집에서 너무 소란한 거 아니야?
두 사람이 진짜 결혼을 했든 쇼든 신경 안 써. 하지만 여기서 못 살아.
이유는?
여긴 당신 딸 은별이가 사는 곳이야. 은별이한테 무슨 상처를 주려고 이래? 이러고도 당신이 아빠 자격이 있어?
은별이 생각해서 온 거야. 당신이 은별이와의 모든 연락망 다 차단해놨잖아. 그러니 별 수 있어? 당신이 지금처럼 당신 인생 살아. 주단태랑 행복하게. 나도 그렇게 살 거야. 윤희랑. 당신한테 고마워. 이혼하고 난 뒤에 내 인생이 많이 달라졌거든.
쿨한 척하지 마. 2년 만에 하필 내 약혼식에 맞춰 나타나서 기어들어온 집이 또 내 앞이라니. 당신 아직도 나한테 미련이 있어서 치근대는 거라면 단념해. 당신한테 돌아가는 일 죽어도 없어.
내 남편 모욕하지 마. 이제 네 남자 아니야.
모욕당할 짓은 네가 하고 있어. 여기 해펠에서 네 남편과 내가 부부였다는 거 모르는 사람 없어.
주 회장과 네가 불륜 사이였다는 것도 모르는 사람이 없지. 근데 너 신경 안 쓰고 잘 살잖아. 왜 그렇게 조급해 보이니 너. 안쓰럽게. 우리 서로 자기 가정 지키면서 잘 살자. 넌 너대로, 난 나대로. 그만 가줄래? 점심 전에 이삿짐 들어오려면 서둘러야 해서.
오윤희, 대체 왜 돌아온 거야? 어디서 뭐 하다가! 대체 왜?
당장 공연 스케줄 취소하세요.
네?
성대결절이 심각한 상태입니다. 이 모양이 좋지 않은 혹도 발견이 됐고요.
절대 취소할 수 없어요. 대관료도 완불한 상태고 협연할 오케스트라까지 귀국한 상황이에요. 번복은 불가능해요. 무조건 무대에 서야 돼요.
안 됩니다. 너무 위험합니다.
시키는 대로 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번 공연 완벽하게 치러내야 돼.
집은 마음에 들어?
어, 마음에 들어. 너무 고마워. 계획대로 헤라클럽에 입성하는 데까지는 성공했네. 저렇게 결혼사진까지 걸어두니까 진짜 부부 같은데?
혼자란 못 왔을 거야. 네가 있어서 돌아올 수 있었어. 천서진과 주단태 우리 쫓아내기 위해 앞으로 가진 수를 다 쓸 거야.
딴 거 무서웠으면 애초에 여기로 돌아오지도 않았어.
걱정 마. 이제 너 함부로 못 건드려. 내가 다 막아줄 거니까. 알지? 내가 오윤희의 비즈니스 파트너이자 남편인 거?
<laughs> 까분다. <laughs> 배신이나 때리지 마. 또 한 번 배신하면 그땐 진짜 죽음이야.
아, 로나는 아직이야?
언젠간 만나게 되겠지. 내가 로나 볼 자격 될 때.
잘 왔어요. 반가워요. 돌아보지 말아요. 데모곡 잘 들었어요. 아주 훌륭한 목소리를 갖고 있더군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제 우상께서 그렇게 칭찬해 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청아예고 강사 자리는 왜 거절한 거죠?
그건 아버지가 수술 받으셨는데 몸이 계속 안 좋아지셔서요. 서울까지 와서 일하는 게 좀 무리일 것 같아서.
아버님 치료는 우리 청아의료원에서 최고의 의료진이 맡아서 진행해 줄 거예요. 물론 24시간 간병인을 붙일 거라 영란 씨가 따로 해야 될 일은 없고요.
네?
내 부탁을 들어준다면 말이죠. 공연 첫 곡이 우나 보체 포코파예요. 그 곡을 완벽히 마스터해서 데모 형식으로 나한테 보내요. 우리 둘의 합이 무엇보다 중요하니까. 절대 실수하면 안 돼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연습과 똑같이 불러야 한다는 거 잊지 마요.
서진아, 내일 20주년 독창이라며. 축하해.
그래, 고마워. 진심이든 아니든.
우리 자기 배고프겠다. 응. 가서 맛있는 거 해줄게. 내가 자기 좋아하는 청국장 끓여놨다.
정말?
응.
아, 자기 진짜 최고다.
맛있게 먹어주니까 고맙지 뭐.
아유, 이런 여자가 어딨어. 아, 어때? 자연스러웠지?
죽을래 진짜? 누가 그렇게 마음대로 막 하랬어.
아, 뭐 나도 모르게 나오는 걸 어떡해.
<clears throat>
리허설도 실제로 똑같이 하던 사람이 웬일이야? 공연 진짜 괜찮겠어?
공연 한두 번 해봐요. 대기실에서 좀 쉬면 돼요. 무대 동선만 체크하고 갈게요. 오늘 잘 부탁드려요, 감독님.
Suction. Again. Make some noise.
아. 아.
말도 안 돼. 완벽한 피치 high F야.
최고였어 천서진. 소름 돋았어. 왜 말을 안 했어? 피날레 높인다는 거. 천서진 전성기 넘어간 거야.
어떻게 된 거예요? High F를 올린다는 얘기는 없었잖아요. 한 번 찍고 오기도 힘든 고음을 그 정도 호흡으로 끌고 가는 건 거의 불가능한데 일부러 실력을 보여주지 않은 건가요? 당신 정체가 뭐야? 너 누구야? 네가 어떻게...
이제야 제대로 인사를 하네. 앞으로 잘 지내보자, 천서진.
SBS.